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새벽 2시 36분입니다. 제가 갑자기 이렇게 방송을 킨 이유는 여러분들께 오늘 100% 실화 괴담을 들려드리러 왔습니다. <laughs> 제가 강원도에서 군 생활을 할 때입니다. 한참 일만 하는 일병 때 여름이었습니다. 매일 스트레스 받으며 군 생활할 때죠. 장마야 빨리 오거라 하고 기다리고 있을 때 역시나 장마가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해 장마는 비가 너무 심하게 많이 와서 마을에 홍수가 아주 심하게 났습니다. 홍수 지역도 아닌데 말이죠. 뭐 하늘이 하는 일이라 어찌 막을 수도 없고 집 떠내려가고 사람 실종되고 가축이니 차들이니 떠내려간 판국에 사람이 살아남는 게 신기할 정도였습니다. 홍수가 심하게 나고 비가 그쳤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오는 바람에 마을을 복구해야 하기 때문에 구조대 소방관들이 일을 가담했으나 그래도 일손이 딸려 저희도 돕게 됐습니다. 어차피 동네도 작아서 저희 부대도 소방관들과 인사할 정도로 친했습니다. 가끔 모여서 축구도 하고 그랬거든요. 일단은 다른 건 다 둘째치고 제일 급한 건 없어진 사람들, 즉 시체를 찾는 일이었습니다. 땅인지 강인지 구분을 못할 정도로 물바다가 돼 있어서 보트를 타고 조를 짜서 시체를 찾으러 다녔습니다. 저는 박병장과 2인 1조가 되어 별 생각 없이 어슬렁거리며 노나 휘젓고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도 수색 작업은 계속됐고 4일째 되는 날 똑같은 코스로 작업을 했습니다. 동네가 시골이라 잡초들이 많아서 헤쳐가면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잡초라고 하기에는 너무 검은 잡초가 눈에 보였습니다. 저는 보트를 멈추고 점점 가까이 가봤는데 순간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아무래도 사람 머리카락 같았습니다. 가까이 갈수록 확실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물에 빠져 죽은 본 적도 없고 그냥 시도 본 적이 없어서 제 판단이 아닐 수도 있겠다 싶어 박병장에게 말했습니다. 박병장님, 왜? 제가 지금 시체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 어? 개소리 하지 마라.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확실합니다. 아니, 씨, 어딘데? 제가 그 위치로 노를 저어서 보여주자 박병장은 잠시 당황하더니 말을 안 하고 생각을 하는 것 같더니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습니다. 아이씨, 야, 저거 아니야. 가자. 제가 보기에는 시체가 확실합니다. 검은 잡초는 없지 않습니까? 야, 네가 뭘 하냐? 아니라고. 그냥 가자고. 아, 아닙니다. 한번 건져보는 게 낫지 않습니까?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 내가 안다고. 그냥 가자. 아니, 그래도 그냥 건져나 보는 게. 야, 이씨. 내가 가자면 가는 거야, 이 새끼야. 박병장은 갑자기 저에게 큰 소리로 욕을 세트로 내뱉었습니다. 저는 그냥 건져나 보자는 얘긴데 아니라고 우기면서 갑자기 화를 내는 것이었습니다. 뭐야? 뭐 알고 보니 자기가 죽였던 거 아니야? 뭔가 이상한데? 저야 일병이라 뭔 힘이 있겠습니까? 고참이 가자는데 가야죠. 힘없이 노를 저으면서 작업을 끝내려고 하는데 박병장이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욕해서. 별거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 정 찝찝하면 저기 소방관들한테 확인해달라 그래. 평소 괴롭히는데 타고난 박병장인데 욕한 걸로 미안하다고 말하니 이상했습니다. 당황한 건지 겁먹은 건지 표정도 이상하고 못 볼 걸 본 사람 마냥 표정이 굳은 채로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마을 복구하는 데 도우라는 명을 받고 이동하러 가는 도중에 소방관들이 있었습니다. 박병장이 담배 한 대 피고 가자고 해서 소방관들과 부대원들 몇 명과 모여 담배 피며 사소한 얘기를 나누고 있다가 제가 아까 본 같은 검은 잡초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는 그리 심각한 얘기로 받아들이지 않는 건지 모두들 뭔가 아는 듯이 미심쩍은 표정을 지면서 그러려니 하며 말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소방관이 위치가 대충 어디냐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위치를 설명해줬습니다. 그러자 저도 한시름 마음이 놓이더군요. 그리고 각자 이동하고 일을 마치고 부대로 들어왔습니다. 내일도 수색 작업이기에 잠을 잤습니다. 그런데 뭔지 모르게 자꾸 머릿속에서 떨어져 나갈 듯 말 듯하게 이상한 기분이 든 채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그 이상한 기분으로 잠을 깨고 역시나 아침부터 수색 작업을 나갔습니다. 다들 같은 현장에 모여서 일을 시작하기 때문에 저희도 그쪽으로 가는데 분위기가 평소와는 다르게 심각한 얘기를 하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저도 끼어들어서 얘기를 들었습니다. 얘기를 듣는 순간 머리를 망치로 맞은 느낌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어제 소방관 한 명이 수색 작업 중 실종되었다는 얘기였습니다. 저도 소방관 분들 얼굴은 다 알아서 어떤 분이냐고 물어보니 어제 저한테 그 시 같은 게 위치가 어디냐고 물어봤던 분이었습니다. 뭐야? 아이씨, 나 온몸에 소름 돋는데요?
어제까지 같이 담배 폈는데 그분이 실종됐다니 실감이 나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박병장 안색이 창백했습니다. 제가 어디 아프냐고 물어봤더니 갑자기 저를 끌고 사람 없는 곳으로 갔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박병장님? 안색이 장난 아닙니다. 야, 너 어제 그거 사람 시 확실했냐? 아, 그거 말씀이십니까? 아, 그 시 얼굴 봤냐고. 아, 아니요. 머리카락 같은 것만 보였습니다. 그치? 얼굴은 안 보이고 머리만 보였지? 예, 그렇습니다. 근데 박 병장님이 아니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왜 그러십니까? 박 병장은 5분 정도 생각만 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야, 우리 집이 점 같은 걸 좀 심하게 믿거든? 우리 고모가 점쟁이고 그래서 우리 집 굿도 많이 하고 그래. 근데 고등학교 때 우리 집 앞 강에서 사람이 자꾸 죽어서 고모가 굿을 한 적이 있었어. 근데 굿이 끝나고 고모가 나한테 말해줬던 게 있는데 혹시라도 앞으로 강이나 개울에서 놀 때 사람 시체를 보면 절대 건들지 말라고. 시체가 어떻게 죽어있나 먼저 보라고 했거든. 사람 시체는 물속에서 절대 곧게 서질 않아. 일자로 서 있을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얼굴이 보일 정도는 비틀어져 있거나 옆으로 떠 있거나 그래야 돼. 근데 네가 본 건 머리카락만 보였다며. 예, 그렇습니다. 머리카락만 떠 있었습니다. 그럼 그건 뭡니까? 물귀신이야. 사람 시체는 그럴 수가 없어. 나 지금 진짜 온몸에 소름 돋아. 아, 미치겠네. 물귀신은 지상에서 죽은 귀신과 달리 하늘로 못 올라가. 사람들이 물귀신 작전이라고 하잖아. 말 그대로야. 자기 자리를 채워놔야 올라간다더라. 그 순간 저는 얼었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박병장은 그 상황에 물귀신인 줄 알고 있었고 절대로 건들면 안 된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못 건들게 하려고 병신같이 굴던 저를 욕을 하고 화를 내면서까지 해서 못 건들게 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박병장도 실제로 본 건 처음이라 저한테 바로 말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시체 위치를 물어본 소방관이 어제 수색 작업 중 실종됐다는 소리를 듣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던 거죠. 며칠이 지나고 물도 다 말랐습니다. 부서진 집들만 빼고는 그 마을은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소방관은 실종 상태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박병장이 제대를 하고 저도 제대를 했습니다. 가끔 여름휴가를 놀러가면 지나가곤 하는데 그때 그 일이 생각나서 동네 분들께 혹시나 하고 물어보면 여전히 익사사고가 나서 몇 번이고 구슬해도 익사사고는 계속 난다고 하더군요. 와, 씨. 이게 어떻게 실화야? 아니, 박병장이 생명의 은인이네. 물귀신이 소방관 데리고 간 거네. 그리고 자기는 승천한 거네. 알고 있는 상태에서 다시 돌아가자고 할 때 그 기분이 어땠을까? 그니까 집 근처에 강이나 냇가 있으면 밤에 놀러 나가는 거 아님. 하, 씨.
첫 번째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8월 초 진짜 더위가 기승을 부릴 때 저희 학교 선배가 간부 수련회를 갔습니다. 단과대 회장이었던 A형은 만반의 준비를 했죠. 사전답사도 가서 2박 3일 동안 뭘 할 건지도 뭘 먹을 건지도 다 준비를 했죠. 각 학과의 집행부와 단대 집행부까지 총 36명이 출발을 했습니다. 지리산으로 향했습니다. 놀기에는 계곡이 괜찮다 싶었던 거죠. 아, 또 계곡이네요. 아, 계곡에 뭐가 있나 봐. 도착을 했고 물놀이를 미친 듯이 했답니다. 그날 저녁은 술이 떡이 되도록 먹고 뻗었대요. 그리고 다음날 오전 오후 준비된 시나리오에 맞춰 재미나게 놀았고, 그날 저녁 마지막 밤에 폐가 체험을 하기 위해 준비를 했답니다. 아니 왜 굳이 이게 항상 보면은 폐가 체험, 막 분신사 막 이런 게 항상 문제가 돼요. 왜 그러는 거야. 마침 캠핑을 하고 있던 곳에서 5분여쯤 되는 산속에 폐가가 한 채 있더래요. A형이 사전 답사를 갔다 우연히 발견하게 된 폐가였죠. 딱 보기에 담력 체험하기 좋은 것 같길래 기억해뒀대요. 그리고 결국 실천에 옮겼죠. 진행하는 단대 집행부 6명을 제외한 30명은 5명씩 6조로 나눠서 한 조가 올라가서 미션을 수행하고 내려오면 2조가 올라가는 그런 방식으로 돌아갔습니다. A형을 포함한 2명은 진행본부를 맡고 진행 1팀 2명은 폐가로 올라가는 입구에서 조를 올려보내고 보고하고, 진행 2팀 2명은 폐가 근처에 숨어서 조가 무사히 올라왔는지 미션을 제대로 수행했는지 보고하고 사람들을 놀래켜주는 역할이었습니다. 보고는 무전기로 했고요. 그리고 폐가 담벼락에 몰래카메라도 한 대 설치를 했대요. 그리고 10시가 됐을 때 1조가 올라갔습니다. 라이트 하나를 들고 5명이 출발을 했습니다. 1조 올라갑니다. 1조 올라갑니다. 진행 1팀의 무전이었습니다. 알았다. 그리고 10분이 흘렀습니다. 진행 2팀, 애들 아직 도착 안 했냐? 대답이 없더랍니다. 야, 진행 2팀, 땡땡아, 1조 아직 도착 안 했냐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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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되게 작은 방울소리 같은 게 들리고 진행 2팀에 있던 2명은 뭐가 그렇게 신난지 목소리는 죽이고 키득키득 웃고 난리더래요. 그리고 또 10분이 흐르고 거기서 또 10분이 흘렀습니다. A형은 1조가 안 내려오니 약간 불안했습니다. 1팀, 1조 아직 안 내려왔냐? 예, 아직 안 내려왔는데요. 알았다. 2팀 애들 빨리 내려보내. 아직 미션하고 있냐?
역시 대답이 없더랍니다. 야, 이 팀! 대충 하고 애들 빨리 내려보내. 야, 뭐하냐? 애들 빨리 내려보내라고. 2조 올려보내야 할 거 아니야. 몇 초 후 이 팀에서 대답을 하더랍니다.
야, 내려보낼까? 내려보내? 그럴까? 야, 내려보내자.
이러면서 자기들끼리 막 이야기를 하더래요. A형은 이 팀 놈들한테 한마디 해야겠다 싶었대요. 일단 사람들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고 10분이 더 지났습니다. 진행 1팀으로부터 1조가 도착했다는 무전을 받고 2조를 올려보내달라고 했대요. 2팀으로부터 무전이 왔죠.
야, <laughs> 야, 또 왔다, 또 왔다.
자기들끼리 또 뭐라고 소곤소곤 이야기를 하더래요. A형은 애들이 몰래 숨어서 애들이 쫄아 있는 걸 보니 되게 신나는가 보구나 했습니다. 그렇게 6조가 전부 체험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진행을 하던 자신과 진행 1, 2팀이 올라갔다가 내려올 차례였습니다. 1팀과 본부팀 4명은 폐가로 올라갔죠. 야, 땡땡아, 어딨어 이 새끼들아. 고요하더랍니다. 갑자기 오싹 소름이 돋더랍니다. 한 걸음 한 걸음 폐가로 다가갈수록 오싹오싹 소름이 돋더랍니다. 야! 아씨, 장난치지 말고 빨리 안 나와? 아무런 대답이 없더랍니다. 원래 진행 2팀이 숨어서 진행 과정을 보기로 한 담벼락 뒤로 가보니 2팀 2명은 거기서 앉아서 자고 있더랍니다. A형은 화들짝 놀라서 깨웠죠. 근데 안 깨더랍니다. 아무리 흔들고 소리쳐도. 싸대기를 한 대 때렸더니 형, 왜 올라오셨어요? 그때서야 정신을 차리더니 멍한 표정으로 자신을 쳐다보더랍니다. 야, 아이씨, 여기서 퍼질러 자고 있냐. 무전기는? 에? 아, 제 손에 쥐고 있었는데? 아, 저 자고 있었던가요? 제가요? 뭐? 저기 땡땡이도 네 옆에서 자고 있네, 이 새끼야. 아이, 방금 전까지만 해도 무전으로 키득키득 웃고 떠들고 난리더만. 뭐 하는 거야? 어? 네? 저희가요? 아, 잠깐만요. 저 무전기가 없는데요? 아, 이게 미쳤나? 땡땡이한테 있겠지. 아, 아니에요. 땡땡이는 오는 거 확인하면 저한테 사인 보내고 놀래켜주는 거고 전 무전만 해주는 거였는데요? 그러고 보니 이 자식 왜 제 옆에 있죠? 반대편 담벼락에 있었는데? A형은 땡땡이를 깨웠습니다. 역시 안 일어나더랍니다.
싸대기를 한 대 때렸더니 그제서야 일어나더랍니다. 어? 형, 어쩐 일이세요? 아직 1조 안 왔는데? 땡땡은 갑자기 이상한 소리를 하더랍니다. 뭐? 1조가 안 와? 아, 뭐라는 거야 이 자식들아. 아, 6조까지 전부 다 하고 내려왔는데 너희 진짜 나 놀리냐? 에? 형이야말로 저희 놀리지 마세요. 일부러 겁주려고 그러시는 거죠. 에이, 그런 걸로 안 놀라거든요. 아, 미치겠네 진짜. 야, 무전기는. 아, 무전기요? 아, 제가 들고 있었는데? 아씨, 진짜 뭐야. 야, 일단 내려가자. 빨리 내려가. 형은요? 안 내려가요? 야, 나는 카메라랑 무전기 찾아서 내려갈게. A형은 카메라를 둔 곳으로 가는 길에 폐가 입구를 지나쳐 오는데 담이 성인 가슴 높이밖에 안 와서 아니 보이더래요. 근데 무전기가 마당 가운데 떡하니 떨어져 있더랍니다. 뭐야? 무전기로 계속 뭐 장난치고 그랬다는데 무전기가 왜 저기 마당 한가운데 떨어져 있어? 애들은 왜 다 자고 있고? A형은 순간 소름이 쫙 돋더래요. 형은 카메라도 두고 그냥 내려가던 일행과 합류해 내려왔더랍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올라가서 찾아서 왔죠. 그런데 희한하게 올라간 6조 모두 미션을 뭘 수행했는지 기억이 없더래요. 그냥 올라갔다가 방울 소리가 들리더니 내려온 것만 기억이 난대요. 형은 많이 꺼림칙하더래요. 그래도 그냥 무시를 하고 왔죠. 그리고 다음날 같이 갔던 방송과 동갑내기 형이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서 왔더래요. 자기랑 뭐 좀 보자는 거였죠. A형은 뭔데 이러나 싶어서 순순히 따라갔더랍니다. 그리고 영상을 하나 보여주는데 형은 그걸 다 보고 나서 선채로 10분을 있었던 것 같더래요. 그 영상은 폐가 체험을 할 때 찍은 테이프였는데 그 영상이 엄청 충격적이더랍니다. 올라와서 땡땡이가 카메라를 켰는지 카메라 앞을 기웃기웃하던 걸 시작으로 10여 분을 아무도 없는 폐가만 찍고 있더래요. 그리고 1조가 마당에 진입을 하더랍니다. 마당 초입 부분까지 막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잔뜩 움츠린 자세로 5명이 진입을 하더니 마당 중간을 지날 무렵 불현듯 5명이 똑바로 서더래요. 그러더니 갑자기 5명 모두 일제히 고개를 양쪽으로 흔들더래요. 양손을 번쩍 들더니 고개를 미친 듯이 양옆으로 돌리면서 제자리에서 뛰기 시작하더래요. 흡사 무당이 신내림을 받을 때처럼요. 너무 무서운데? 아씨, 귀신 들린 거 아니야 이거? 나 너무 무서운데요, 여러분? <laughs> 그러고 한 5분여를 그러더니 마치 짠 듯이 제자리에 멈춰 서더랍니다. 5명 모두요. 그러곤 슥 돌아서 나가더랍니다.
그렇게 똑같은 장면이 6번이 반복됐습니다. 형과 친구는 그 장면을 꼼짝도 못하고 보고 있었습니다. 말도 안 나오고 눈만 부릅뜨고 보고 있었죠. 시간상 자고 있던 두 팀을 깨우고 내려보낸 후쯤 되는 것 같았습니다. 카메라에 마이크가 없는 거라 소리는 녹음이 안 되는 것이었는데 갑자기 잡음이 들리더랍니다. 완전 집중해야 들릴 정도로 작은 방울 소리가 들리더니 방울 소리가 좀 커지더니 팍! 화면이 까맣게 되더라네요. 꺼진 거죠. 자기 스스로. A형과 친구 형은 말없이 꺼진 화면을 10여 분을 그대로 보고만 있었답니다. 그리고 이건 그 후 일입니다. 애들이 전화가 오더래요. 자꾸 꿈에 이상한 게 나온다고. 폐가에 어떤 사람이 한복 같은 걸 입고 굿을 막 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자기를 탁 쳐다보는데 얼굴이 까맣게 탄 사람이더랍니다. 형은 안 되겠다 싶어서 혼자 캠핑을 했던 마을로 가서 폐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거기서 제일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께서 폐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더랍니다. 어르신께서 국민학교에 가기도 전 엄청 옛날이죠. 그 집에 무당 한 분이 집을 짓고 기거를 하기 시작했더랍니다. 아마 신을 받고 조용히 묻혀 살고 싶었던 거였겠죠. 가끔 마을에 잔치가 있을 때 굿을 해주시고 먹을 것이나 입을 것들을 얻어가셨대요. 소소히 작은 것들은 그 무당에게 가서 물어보기도 하고요. 그러던 비가 되게 많이 오던 날 그 무당이 직접 마을까지 내려와서 당시 이장에게 마을 아이 하나가 물에 빠져 죽을 것이니 각별히 조심하라고 하더랍니다. 그 말을 들은 이장은 마을 사람들에게 신신당부를 했더랍니다. 비가 많이 와서 계곡물이 많이 불었으니 절대 근처에 가지 말라고. 그렇게 하늘에서 구멍이 난 듯이 비가 오던 날 그 마을 아이 하나가 학교에서 오는 길에 물가를 지나다 발을 헛디뎌 물에 빠져 그대로 익사하였더랍니다. 그 아이 부모는 너무 슬픈 것과 동시에 그 무당이 원망스럽더랍니다. 그 애가 누구 집 애인지 말해줬으면 그 아이는 죽지 않았을 테니깐요. 그래서 그 아이 부모는 절대로 해선 안 되는 짓을 했더랍니다. 밤 늦은 시간 무당이 자고 있던 집에 불을 지른 거죠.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 무당은 솔직히 죄는 없는데 이거 미친 짓이죠. 그 어르신께서 정말 엄청 겁에 질린 표정으로 이런 말을 하더랍니다. 집에 불이 활활 붙어서 마을 사람들이 불을 끄려고 허겁지겁 그 집에 도착을 하니 이 집은 화염이 완전히 집어삼킨 상태였더랍니다. 그런데 정말 소름 끼치는 일은 그 불 속에서 그 무당은 굿을 하고 있더랍니다. 자신의 몸은 타고 있는데요. 아, 상상했어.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마을 사람들은 도저히 그것을 보며 근처에 갈 수가 없었죠. 어르신은 그 장면이 아직도 선명히 기억하시더랍니다. 새빨간 화염 속에서 양팔을 들고 뛰며 굿을 하던 그 검은 실루엣을요. 그리곤 정신을 차리고 불을 껐지만 무당은 이미 숨을 거둔 상태였죠. 이래서 신을 받은 분들은 천기를 누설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신에게 화가 돌아오니까요. 나 근데 지금 너무 소름 돋는 게 아까 전에 채팅에 천기 누설로 죽었나? 라고 몇 분 전에 채팅을 쳤거든요? 그게 더 소름이야. 그 마을에는 매년 불이 난 그날에 그 폐가 앞에 제사상을 놓고 제사를 치른다고 합니다. A형은 나머지 35명을 다 이끌고 허락 없이 집에 들어가서 정말 죄송하다고 용서해달라고 빌고 또 빌고 왔더랍니다. 그 후론 애들이나 자신이나 별 이상은 없다네요. 와, 너무 소름 끼치네요. 여태까지 계속 소름 끼치는 이야기들을 읽었는데 여러분, 이 분위기 그대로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초등학교 동창인 친구를 만나 집에서 술을 먹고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술을 마시다 TV에서 무서운 이야기를 하는 방송이 나와 자연스럽게 그런 쪽으로 이야기가 흘러갔습니다. 처음에는 TV에서 나오던 악몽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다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야, 너는 가위 눌려본 적 있냐? 나는 몇 번 눌려봤는데 뭐 별거 없더라? 그 얘기를 들은 친구는 왠지 모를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저에게 되물었습니다. 아, 가위? 물론 있지. 근데 너 사람 죽는 거 본 적 있어? 어? 아니? 그러더니 친구의 이야기가 이어졌습니다. 친구는 아주 어렸던 5살쯤이었다고 합니다. 친구의 집은 아파트였는데 중앙엔 주차장이 있었고 그 주차장을 중심으로 디귿자로 A동, B동, C동으로 되어 있는 구조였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보조바퀴 달린 자전거를 사주셔서 친구는 신이 나 자전거를 타고 아파트 주위를 빙빙 돌며 놀다 지쳐 아파트 현관 쪽에서 잠시 쉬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찢어질 듯한 비명소리와 동시에 친구는 본능적으로 소리가 나는 쪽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아파트 고층에서 어떤 아주머니가 엄청난 속도로 떨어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친구는 그 과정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는데 아주머니는 아파트 화단 쪽으로 떨어지며 화단에 심어진 나무에 부딪히면서 떨어져 끔찍한 상태로 바닥에 내동댕이 쳐졌다고 합니다.
하필 떨어졌고도 이거 실제로 본 사람은 너무 너무 끔찍하겠는데요? 그와 동시에 옆에서 바닥을 쓸고 계시던 경비 아저씨가 재빨리 눈을 가려주셨지만 이미 다 봐버린 상태였고, 더 충격적인 건 바닥에 떨어진 아주머니는 바로 죽지도 못하고 바닥에 엎드린 자세로 숨이 넘어가기 전까지 처절하게 울부짖던 목소리를 경비 아저씨가 눈을 가려준 상태에서 생생하게 들려왔다고 합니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연신 아프다고 울부짖던 아주머니의 목소리는 1분이 채 지나지 않아 멈추었다고 합니다. 투신자를 마음먹고 떨어졌지만 불행하게도 짧은 시간이지만 바로 죽지도 못하고 숨이 넘어가기 전까지 살면서 느껴보지 못한 고통을 느끼며 죽었을 거라 짐작이 갔다고 합니다. 아, 말도 안 돼. 너무 잔인하다. 그러나 그때 친구는 그런 걸 이해할 정도로 나이가 많지 않았고 죽음이라는 개념도 없었던 때라 그저 조금 놀랐을 뿐이었다고 합니다. 경비 아저씨는 친구의 부모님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119에 연락한 후 친구 어머니에게 연락을 했고, 친구 어머니는 바로 달려와 친구의 상태를 살피며 괜찮냐고 물었는데 친구는 덤덤하게 아무렇지 않아 해서 어머니는 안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밤부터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친구의 어머니는 친구를 어릴 때부터 혼자 재웠는데 밤 10시가 되면 친구를 침대에 눕히고 이마에 뽀뽀를 해준 뒤 방문을 닫고 나가셨다고 합니다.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이 어머니가 방문을 닫고 나가시는 순간 닫힌 방문 뒤에 어떤 여자가 양 어깨를 한껏 움츠린 채 숨어 있었다고 합니다. <gasps> 아, 말도 안 돼. 여러분, 진짜 너무 무서워서 못 읽겠어요. 계속 읽어야겠지? 계속 읽어볼게요. 그 여자를 본 친구는 그때는 알지 못했지만 가위라는 것을 처음 놀렸다고 합니다. 잔뜩 어깨를 움츠리고 서있던 여자는 방문이 닫히자마자 납작 엎드렸는데 그 모습이 콘크리트 바닥에 내동댕이 쳐졌던 그 아주머니 같았다고 합니다. 그 모습이 너무 이상하고 무서워서 소리내 울고 싶었지만 울어지지 않았고 계속 울려고 하면 할수록 그 여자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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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하며 중얼거리면서 계속 다가왔다고 합니다. 그 여자가 침대 끝으로 와서 친구의 정강이를 피범벅이 된 손으로 잡았는데 다리가 축축해지는 느낌이 들었고 그 후 기억이 나지 않는데 눈을 뜨니 아침이었다고 합니다. 친구는 바로 어머니에게 달려가 엄마, 그 아줌마가 나 찾아왔어. 계속 아프대 하며 무서우니까 엄마랑 같이 자면 안 되냐고 했지만 어머니는 친구가 계속 의존하게 되면 앞으로 혼자 자지 못하게 될까봐 친구를 안심시키며 혹시라도 그 여자가 또 나타나면 힘껏 소리를 지르면 엄마가 언제든 달려가겠다고 달래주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어머님이 너무하시네. 어떤 일이 있었는지도 알면서 이걸 그냥 다음에 혼자 자지 못할까 봐 냅뒀다고? 내 자식이면 난 이렇게 못할 것 같아. 그날 밤에도 어머니는 방문을 닫고 나가셨는데 마치 어제로 돌아간 것처럼 그 여자가 어깨를 한껏 움츠린 채 숨어있다가 문이 닫히자마자 납작 엎드렸다고 합니다. 아씨, 또 나타났어. 친구는 그 모습을 보자마자 가위에 눌리기도 전에 엄마! 소리쳤고 엎드려 있던 여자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침대 밑으로 기어들어갔다고 합니다. 아, 나 너무 무서운데? 아, 나 진짜로 너무 무서운데? 뒤통수에 자꾸 소름 돋아. 그 소리를 듣고 바로 어머니가 오셨고 울고 있는 친구 옆에 누워서 우리 땡땡이 많이 놀랬나 보구나. 오늘은 엄마가 옆에서 재워줄게 하며 등을 토닥이며 달래주었다고 합니다. 친구는 놀라서 계속 울다가 옆에 엄마가 같은 박자로 부드럽게 등을 토닥토닥 거려주시니 다시 잠이 왔다고 합니다. 10분 정도 시간이 흘러 잠이 들랑말랑 하고 있었는데 토닥토닥 하던 손이 점점 등을 긁는 듯한 느낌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점점 더 빠르게, 점점 더 아프게, 점점 더 빠르게, 점점 더 아프게. 친구는 아파서 엄마를 올려다봤는데 어느새 어머니는 없고 그 여자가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미친 듯이 너도 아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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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등을 긁어대며 울부짖는 모습에 그대로 기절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그 여자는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지만 친구는 여전히 그 모습이 잊혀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gasps> 아씨, 아, 나 이거, 나 진짜로 잠 다 잤다, 진짜로. 진짜, 진짜 진심으로 너무 무섭거든요? 근데 더 무서운 게 뭔 줄 알아? 나 지금 방종하면 이 사무실을 혼자 나가야 된다는 거야. 이 건물에 새벽 3시까지 있을 <laughs> 회사는 없을 것 같거든요? 아, 채팅창에 히히 찾았다 그런 거 좀 하지 마. 오늘 가져온 세 가지 무서운 이야기는 일단 다 들려드렸고요. 다 엄청나게 소름 끼치는 그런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땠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야기가 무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